알고 있겠지만 오늘도 까르보나라 파스타입니다. 여러분. 자, 오늘은 좀 스피디하게 요리를 할 생각이에요. 네. 스피디하게 요리를 할 생각이에요. 양파 어떻게 한다고? 올리브유에 양파를 좀 볶아준다고요. 자, 자, 여러분 보세요. 파스타면이 요만큼 남았습니다. 자, 그리고 내가 저번 시간에 얘기했지만 냉장고에서 어, 요렇게 해놓으면 좋다라 그랬죠? 어? 뭐라 그랬어 이거? 버터, 어? 빠다. 응? Do you know? 어? 이렇게 해서 버터의 풍미를 양파에 입혀주세요. 조금 입혀주시고요. 네, 생각해보니까 양, 마늘, 마늘을 안 깠죠? 클로버! 클로버! 파스타면 얼마나 삶아야 되지?
조선 백과 비피디아에 의하면 스파게티면은 소금을 조금 넣은 끓는 물에서 팔에서 십이 분 충분히 삶아야 합니다.
요거 무유도 조금 남았죠? 그냥 넣어주세요. 자, 물이 끓어오르고 있어요. 면을 넣어주라는 얘기죠. 하지만 그 전에 먼저 요 이제 요, 요 크림 파스타 까르보나라의 베이스가 될 거를 조금 해줍시다. 조금 끓여서 졸여준다라는 느낌으로. 그 다음에 페페론치노도 조금 준비를 해주셔야 돼요. 수분을 조금 날린다라는 느낌으로. 그 다음에 이제 뭔가 전분을 넣은 것처럼 치즈를 아무래도 좀 넣게 되면 살짝 뭐라 그럴까요? 아우 뜨거. 야래야래해지겠죠? 살짝 수분 조금 날린다라는 느낌으로요. 자, 오늘 어떤 맛의 파스타가 만들어질까 궁금하네요. 클로버! 어, 십 분 알람 맞춰줘. 십 분 타이머.
십 분 뒤에 타이머를 해드릴게요.
오케이. 그 다음에 자, 파스타면은 일 인분이 얼마다? 요만큼이다.
예, 십 분 뒤에 타, 저기 클로버가 알람을 해줄 거예요. 저하고 동거하는 클로버죠. 외국 사람 아니고요. 예. 치즈, 치즈가 좀 있어야 되는데. 자, 그 다음에 오늘은 좀 특별하다라 그랬죠? 아, 오늘은 뭐 스모크 닭다리 먹다 남은 거 좀 쓸 거예요. 물이 끓어오르고 있죠? 한 번씩 슥슥 저어주세요. 오늘 이거는 한 십 분 정도, 어, 삶을 겁니다. 십 분 너무 길지 않나 근데? 어. 아, 굽기 정말 힘드네요. 자, 닭가슴살, 닭다리살 하나씩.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거 뼈 있는 거 하실 때, 칼로 할 때 조심하세요. 다칩니다. 아시겠어요? 하여튼 이렇게 넣고 이렇게 다 넣어버립시다. 하지만, 예. 그리고 여러분 아시겠지만 제가 이거 왜 찍습니까? 저처럼, 예, 오후에 출근해서 늦게 퇴근하시는 분들, 하루 세끼 제대로 잘 못 챙겨 먹으시는 저 같은 일 인 가구 여러분들, 예, 요리가 별게 없어요. 저처럼 주접 떨면서 혼자, 예? 이렇게 아름답고 즐겁게 요리할 수 있다. 여러분들도. 예? 맞습니다, 여러분. 그런 생각이, 예? 예. 하루 한 끼 정도는 여러분들 직접 자기 본인 손으로 자기가 먹을까 뭐 이렇게 만들어 보는 경험이 그 여러분들한테 참 그 삶의 활력소가 될 거고, 이렇게 힘든 일 하시는 분들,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는 분들, 어, 기분 전환, 리프레시가 좀 많이 될 거예요. 벌써 먹음직스럽죠. 이게 카메라에 다 담길지 모르겠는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색깔도 예뻐지고 먹음직스러워요. 그리고 솔직히 간이나 이런 것들, 이거 훈제된 거라서 이런 거에 조금씩 돼 있어서, 음, 지금 무슨 맛이 나냐면, 음, 이게 훈제 저기 양념? 훈제 뭐? 하여튼 훈제 맛이 좀 나요. 예, 이렇게 드시면. 그래서 따로 간을 지금 안 했죠. 저는 원래 간을 안 하거든요. 잘. 어, 엄청 맛있어요. 클로버 몇 분이야? 괜히 십 분 얘기했나봐요. 팔 분 할걸. 자, 요즘 다 대짐, 대짐 했거든요. 이제 넣어도 될 것 같아요. 면을 좀 넣어줍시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냐. 자, 이렇게 넣고 면수를 좀 넣어줘야죠.
자, 이제 어떻게 한다? 비벼준다. 짜장면 만드는 거랑 비슷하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간을 좀 봐야죠. 간 한 간 사실 필요 없죠? 아, 뜨거. 음, 저번보다 더 맛있어요. 그리고 저번보다 사실은 더 단시간에, 지금 한 이십사 분 정도 지났죠? 네, 보통 요리는 한 요 정도 해, 이십사 분, 이십오 분, 삼십 분? 요쯤 만드셔야 좋아요. 아, 그거 안 넣었다. 큰일 날 뻔했다. 페퍼론치노. 아, 이거 넣어야 또 이탈리안 맛이 납니다. 이거 들어가야 돼요. 저는 몇 개 넣을 거냐면, 어, 요거 넣을 거죠. 어, 십 분 됐네요. 자, 근데 이거 넣을 때 어떻게 넣는다고? 저번 시간에 얘기했지만 꼬집으세요, 여러분. 이거를 비벼서 넣으라고 하는데 꼬집어서 넣으세요. 이거 넣어야 이탈리안 음식점 갔을 때 그 뭐 미묘하게 느껴지는 그 외국의 맛? 그 외국의 맛이 좀 느껴져요. 네, 이렇게 비, 비벼서 졸여갖고 요걸 하셔야 돼. 아, 그렇습니다. 꼬집어. 비비지 말고. 아, 하여튼 뭐 어떻게 해. 이거 넣어야 맛있어. 이탈리안 맛 나. 아, 참 이탈리아 사람들 우리나라랑 비슷한가 봐요. 자, 다 됐고요. 마지막 데코레이션. 진짜 맛있겠네요. 자, 보자. 자, 저는 엄청난 오늘 음, 대충 담으시고요. 엄청 맛있겠네요. 자, 자, 보셨나요, 여러분? 음, 어떻습니까? 이 비주얼 엄청 맛있겠죠? 자, 닭고기 크림파스타.